자, 79번 갑니다. 자, 지수꼴이 돼 있고, 지수꼴이 돼 있고, 그 다음에 12가 돼 있어요. 자, XY는 어디에 있는 거다? 아하, 지수에 있는 거다. 지수에 있는 거다. 자, 지수에 있으려면은 이거는 어떻게 된다? 지수 법칙을 사용한다. 지수 법칙을 사용하려면 뭐가 통일이 돼야 된다? 밑이 통일이 돼야 된다. 자, 그래서 얘는 XY가 어디에 있다? 지수에 있다. 자, 이걸 우리가 먼저 감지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지수 법칙을 사용해야 된다. 자, 지수 법칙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니까 얘는 밑을 통일해야 되겠지. 밑을 통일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지수 법칙을 사용을 해야 되겠지. 자, 얘가 핵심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밑을 통일하려면 보통 이런 게 있어요. A의 x제곱, 그 다음에는 B의 y제곱, 그러면 C의 z제곱 이런 게 있어요. 그럼 밑이 A, B, C 다 다르잖아. 그래서 얘는 어떻게 두냐면 는 K로 두는 거야. 는 K. 중요합니다. 는 K로 두는 이유는, 자, 이렇게 두는 이유는 뭐다? 밑을 통일하기 위해서. 밑을 통일하기 위해서. 통일을 하기 위해서. 통일하기 위하여. 선생님 무슨 말이? 밑이 통일이 돼야지 X, Y, Z에 대한 그 지수 법칙, 지수 X, Y, Z가 지수에 있잖아요. 그래서 A는 얼마가 되냐면 K의 X분의 1, 그 다음에 B는 K의 Y분의 1, C는 K의 Z분의 1 이런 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밑이 통일되어 있는 상태에서 X, Y, Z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는, 는, 는은 뭐다? 는 K다. 자, 다시 는, 는, 는 뭐다? K다. 는 K로 고쳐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지수에 있으니까 밑이 일단 4고 6이니까 달라요. 밑이 달라요. 밑을 통일하기 위해서 는 K로 되는데 10이라고 주어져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고칩니다. 4는 다른 색으로, 자, 4는 얼마다? 12의 x분의 1제곱, 그 다음에 6은 12의 y분의 1제곱. 자, 밑이 통일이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봐야 되겠지. 얘 제곱, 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하니까 얘 2분의 1제곱, 2분의 1제곱이지. 그래서 여기에 그냥 간단하게 하면 됩니다. 2분의 1제곱 하면 얘가 2x분의 1 이렇게 되니까 얘도 2분의 1제곱 양변에 똑같이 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얘는 얼마가 되는 2가 되겠지. 자, 2는 12의 2x분의 1. 선생님 왜 얘를 4를 2의 2제곱 해갖고 이거 12의 x분의 1 이렇게 얘 이렇게 넘겨도 되지 않습니까? 아, 훌륭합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자, 되는데, 자, 안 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좌변 우변에 그냥 같은 것을 해가지고 만들어낸다는 의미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얘는 이렇고, 자, 그렇게 되면 6은 12의 y분의 1이니까 얘를 더하라 했으니까 얘를 곱해야 되지. 더해지겠지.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좌변은 12가 되고 얘는 12의 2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니까 결국은 얘가 뭐가 되면 1이 되면 얘가 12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1이 정답이다. 아시겠죠?